시작.
자, 안녕하세요. 여행에 미친 아빠 여친빠 사이공 사이공 Daddy입니다. 자, 이번에는 나트랑 스노클링 어드벤처 및 선상 바비큐 파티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클럽 앱을 통해서 예약 및 결제를 하였고요. 성인 한 명, 아이 한 명. 자, 총 가격은 한국 돈으로 대략 육만 원, 육만 원 정도를 지불하였습니다. 자, 작년이죠. 우리 아이가 만 육 세였던 이천이십사 년에는 나트랑 여행의 signature floating bar 보트 파티 및 island hopping 투어를 신청했었습니다. 아, 근데 이때 저희 아이가 바다를 좀 무서워했어요. 아니, 많이 무서워하더라고요. 아니, snorkeling이랑 바다 수영을 그래서 제대로 좀 즐기지 못했어요, 이때는. 아니, 신기한 게 그렇게 수영을 잘하는데도 바다는 무서워하더라고요.
야, 점프해. 재량. 점프해. 뛰어. 뛰어. 뛰어.
자, 결국은 카메라 다 끄고 아이 옆에서 꼭 붙어서 수영했었던 기억이, 그래도 배 위에서는 아이가 좋아하는 춤을 원 없이 추고 왔었습니다.
점프해.
여행을 신청하면요, 나트랑 시내에 있는 숙소로 차량이 직접 무료 픽업하러 옵니다.
어, 이 그림이 예쁘다.
자, 저희는 나트랑 시내에 위치한 플로리다 호텔에 머물렀고요.
어?
자, 지금 봉고, 봉고? 봉고를 타고 지금 배 선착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아이고, 일곱 살째 애 깨워갖고 빨리 밥 먹이고 아, 시끄러워라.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초 베트남 나트랑 날씨입니다. 원래는 구월부터 우기 시즌 돌입인데 운 좋게도 해가 짱짱했습니다. 자, 나트랑 시내 숙소에서 배 선착장까지는 한 십 분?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와, 근데 배 선착장에 도착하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이때가 베트남 국경 연휴명절이었거든요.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이드 배 잡기도 힘든가 봐요. 가이드가 배 잡으러 떠난 지 십 분이 흘렀습니다. 우리 팀은 모든 복장 준비를 마치고 가이드만 오기만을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어? 욜로 맞아, 욜로.
아, 근데 아따 가스나 그 짜증은 진짜.
아, 다른 욜로야. 나도 갈 거야, 이제. 아,
자, 드디어 snorkeling 하러 출발을 합니다. 자, 배가 어느 정도 출발을 하고 나면 그 가이드분, 가이드분의 인사 말씀 및 설명이 있을 거예요. 뭐 배 안에 이용시설 및 뭐 여행 일정을 설명하는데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영어 몰라도 상관없어요. 어딜 가도 한국 사람 있으니까 물어보세요. 자, 저희 아이도 기성용 닮은 한국인 오빠 옆에서 열심히 잘 듣고 있는 것은 아니고 그냥 듣는 척. 아, 저는 저희 딸이랑 여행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물론 몇 년 후면 뭐 따라다니지도 않겠지만. 자, 패러글라이딩이나 시워킹 할 사람들은 먼저 이동. 물론 따로 추가 요금을 낸 인원에 한해서 이동하고요. 아, 당연히 아이는 하고 싶어서 막 쫄라대는데 돈 없다고 했어요. 안 가지고 왔다고 내년에 하자고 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우리 아이 인생 첫 snorkeling을 하려고 하는데 아이는 어디에 짱 박혀 있을까요?
어?
또 바다에 쫄아서 snorkeling 안 하면 웃자지요.
왜? 왜 가봤잖아? 어? 어, 뒤, 상관없어. 뒤로 돌아. 뒤로 돌아. swimming해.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사람들 내려온다. 뒤로 돌아. 제나, 빨리 들어와 빨리. 됐어?
있잖아.
어쩌냐 뭐.
아니.
뭐가 아니 어디 어디 갈까? 어? 알았어 알았어, 절로 가자. 왜?
대박!
대박이지?
여기 물고기 대박!
어? 가자. 니 혼자 수영해봐. 보여?
어.
고!
어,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둘, 셋. 오! 둘, 셋. <laughs> 오케이, last. One, two, three. <laughs> 시작.
이거 고댕인데 그치?
오, 진짜 맛있겠다. 대박. 와우. 와우. 사람들 저 배.
아빠 우리
재밌어요, 야짱? 말해봐요. 재밌어요?
네.
야짱이 재밌어, 무기네가 재밌어?
얘 왜 점프하면 안 되지?
어?
왜 위에 점프하면 안 되지?
다칠까봐 그러지. 채린아, 채린아, 우리 점프할래? 채린아, 어? 와우. 오씨, 물이 깨끗한데 진짜?
진짜 깨끗하다.
와, 우기 시절 왜 이렇게 깨끗해? 물 깨끗하지?
어. 아까 아까 바다 너무 더러워.
우와. 아까 여기, 여기가 더 깨끗한데, 그치?
응, 여기 다이아몬드 있어?
어?
여기 다이아몬드 있어?
깨끗한 다이아몬드가 있어야 돼?
어. 있쓰고 싶는데?
채린아, 채린아. 역강이다. 아이고, 역강이다, 역강이야, 역강이다. 역강이다, 역강이다. 가자, 가자. <laughs>
거기
자, 내려가. 사람, 자, 사람들 기다린다. 빨리 내려가, 채나. 채나, 사람들 기다려, 빨리 가.
물고기 많아? 아싸, 갈게. 아.